안녕하세요. 저는 남국민 경제뉴스 큐레이터입니다. MBC 손에 잡히는 경제 3프로TV에서 경제의 재밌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골프의 경제학, 그리고 왜 지방자치단체의 골프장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는지 그 얘기를 하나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북 지역은 한 해에 골프 이용객이 몇 명이나 될까요? 정답은 전체 지방 중에 2위입니다. 경남에 이어 600만 명이 넘는 605만 명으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보통 골프하면 떠올리는 골프 관광의 성지, 제주도의 2배가 넘는 숫자인데요. 굉장히 큰 골프 인구를 갖고 있는 도인 거죠. 그런데 골프장은 턱없이 모자랍니다. 작년에 경북 지역의 1홀당 골프장 이용객이 6,131명이에요. 전국에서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많다고 하는 수도권보다도 높은 수치이죠. 즉 이 말은 골프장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굉장히 부족하다. 하지만 거꾸로 말하면 굉장히 큰 수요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골프장이 생긴다면 굉장히 큰 효과를 낼 수 있다. 그렇다면 골프장 이용객들은 어떤 기준으로 골프장을 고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가격, 그리고 다음으론 골프장의 관리 상태라고 합니다. 즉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골프장 상태라면 골퍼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경북 내에서 10년 내에 만들어진 18홀 이상 대형 골프장은 몇 곳이나 될까요? 딱 8곳 뿐입니다. 즉 골프를 칠 사람들은 많은데 이분들을 만족시킬 만한 신상 골프장은 턱없이 부족한 거죠. 특히 경북 북부 지역에서 이 탁 트인 동해안이 보이는 시사이드 골프장은 단 한 곳, 마린CC 뿐입니다. 이런 기회를 노린 마린CC, 과연 지역 경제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탁 트인 풍광과 아름다운 그린이 펼쳐진 이 마린CC는 하루에 124팀을 수용할 수 있는데요. 이들이 하루에 쓰고 가는 돈들을 생각하면 하루에도 1억 원 이상, 즉 1년이면 수백억 이상의 지역경제에 기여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골프는 지역 관광산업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울진군을 다녀간 방문객은 총 701만 명, 가장 많이 찾은 곳은 후포리였는데요. 바다를 보러 오신 분들이 많으시겠죠. 그리고 대부분은 50대 이상 남성들이었습니다. 만약에 골프장이 생긴다면 어떨까요? 지금까지는 바다를 보러 잠깐 와서 당일치기로 떠나는 이런 관광객이 많았다면 앞으로는 골프를 치러 와서 이곳에 숙박도 하고 주변에서 음식도 드시고 또 관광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장기 체류객으로 오히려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한 사례가 있는데요. 전남 해남군에는 똑같은 시사이드 골프장, 파인비치 골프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땅끝 마을 해남이기 때문에 서울에서 차로 오면 거의 5시간이 넘는 굉장히 큰 먼 거리인데요. 하지만 이 골프장의 방문객 70%는 수도권에서 온다고 합니다.
이 지방만 갖고 있는 고유의 아름다운 풍광 그리고 좋은 쾌적한 환경이 멀리서도 관광객을 끌어들이고 있는 거죠. 아름다운 땅끝 마을에 이런 새로운 골프장까지 생기면서 멀리서 바다도 보러 오고 그러면서 골프도 치고 주변에 있는 마을까지 둘러보는 이 골프 관광이 굉장히 활성화가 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름다운 바다로 유명한 울진에 골프장까지 새로 생긴다면 바다를 보러 오고 또 골프도 치면서 며칠 동안 주변 관광도 하는 관광객이 많이 늘어날 수 있다고 할 수 있죠. 보통 여행을 가면 아, 나는 ocean view가 좋아, 아니면 난 mountain view가 좋아 갈릴 수 있잖아요. 울진 마린CC 같은 위치에 온다면 누구나 양쪽 다 선택을 하고 한눈에 즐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일자리도 빼놓을 수 없죠. 울진 마린CC는 161명을 채용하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골프장에서만 채용 인원이고 관련된 산업에 늘어나는 일자리를 생각하면 훨씬 많겠죠. 아까 말씀드린 골프장 한 곳이 600명의 파급 효과를 낸다고 하면 인구 약 5만 명의 울진군에 굉장히 큰 일자리를 기여할 수 있는 겁니다. 가장 큰 건 음식료 산업입니다. 주변에 맛집이 생기면서 식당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시고요. 그 다음은 주변에 숙소가 생기면서 숙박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려와서 필요한 걸 사시는 분들이 늘면서 도소매 업종도 일자리가 늘고 또 관광업에도 일자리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요즘 모든 지자체들이 일자리 부족 현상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고 있죠. 근데 대부분이 제조업 일자리 유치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골프 산업은 청년들을 끌어들이고 또 일자리를 늘려주면서 지자체에는 세금 수입까지 안겨줄 수 있는 효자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골프장과 지자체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울진 마린CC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마린CC 같은 경우는 울진군이 소유하고 있는 골프장인데요. 여기서 나오는 수익은 당연히 지자체의 세금으로도 수입이 되지만 여기서 나온 수익을 지방자치단체의 주민들에게도 돌려주는 사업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익의 일부를 지자체 학생들의 장학금으로 쓰거나 또 주민들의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기여를 할 수 있는 거죠. 위기에 처한 지자체에는 새로운 기회인 거죠. 이렇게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떠오른 골프 산업, 과연 어떤 지자체가 유치하고 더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지켜봐야 합니다.